안녕하십니까. 울산지방해양수산청입니다. 해당 영상은 무역항 항구 내에서 선박 수리 시 필요한 행정 절차인 선박수리신고 허가제도의 절차 및 주요 내용을 안내해드리고자 제작되었습니다. 영상 순서로는 민원 개요, 관련 법령 및 주요 내용 요약, 제출 서류 작성 방법, 해양수산부 전자민원 시스템인 포트미스를 이용한 신청 방법 순으로 진행되겠습니다.
신고, 허가 대상 선박 수리란 선박을 불꽃이나 열이 발생하는 방법을 이용하여 수리하는 행위로 용접, 화기를 이용한 절단, 그라인딩, 와이어 브러시, 전동 치질 chipping 등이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선박 수리를 규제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래의 사진을 보시면 두 선박에서 화재 폭발로 인한 연기가 나는 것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물론 이 사진이 선박 수리로 기인한 사건은 아니지만 선박 수리로 인해 이러한 상황이 충분히 발생할 수 있으며 실제로도 발생한 이력이 있기에 법적 규제가 필요합니다. 특히 우측에 보이는 위험물 운송 선박인 통칭 탱커류 선종은 단순 화재가 아닌 대형 폭발로도 이어질 수 있기에 규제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관련 법규와 주요 사항을 요약한 내용입니다. 우선 선박수리 신고부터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련 법규로는 선박의 입항 및 출항 등에 관한 법률, 약칭 선박입출항법 제37조 제3항이 되겠습니다. 나머지 작성 내용들은 법규를 풀어서 기재해 놓은 것들이라 법규 조문 자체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법규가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국가법령정보센터에서 해당 법령을 검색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대상 선박으로는 위험물 운송 선박을 제외한 나머지 총톤수 20톤 이상의 선박에서 위험구역 밖의 장소를 수리하는 선박입니다. 여기서 위험구역이란 우측의 자료에서 보이는 것과 같이 기관실, 연료탱크, 윤활유 탱크, 코퍼댐, 공소, 축전지실, 페인트 창고, 가연성 액체를 보관하는 창고, 폐위된 차량구역 등입니다.
아울러 위험물 운송 선박은 톤수에 상관없이 선박 수리 신고가 아닌 선박 수리 허가 대상이오니 이 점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관련 구비 서류로는 선박수리 허가 신고 신청서, 작업계획서, 용접 자격증 사본, 선원명부, 안전관리 대책이 있겠습니다. 해당 서식의 열람 및 작성 방법은 다음 순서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선박 수리를 사전에 신고하지 않고 실시하다 적발될 경우에는 관련 법규에 따라 최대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선박수리 허가입니다. 앞서 신고와 같이 관련 법규는 선박입출항법 제37조 제1항입니다. 대상 선박으로는 위험물 운송 선박 전체 이외 총톤수 20톤 이상의 선박의 위험구역 내에서 수리를 하는 경우입니다. 위험구역은 앞서 설명드렸기에 아래의 자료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비서류입니다. 선박 수리 신고와 서류는 동일하지만 6번의 가스프리 증명서를 추가로 첨부하게 되어 있습니다. 단 주의사항으로 가스프리 증명서 제출 이후 화물 작업이 별도로 이루어질 경우에는 가스프리 증명을 다시 실시해야 하오니 이 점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선박 수리 허가를 득하지 않은 채 수리를 실시하다 적발될 경우에는 신고와 달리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으니 각별히 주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추가로 신청 방법 및 신청인 등 공통사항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신청 방법은 울산항의 경우 전자민원 시스템인 포트미스를 이용하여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신청 방법은 뒤편 영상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신청인은 법규에 따라 선장 또는 선주, 해운 대리점이 실시해야 하며 간혹 외주 수리업체가 신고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불가하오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선박수리 허가 신고는 1회 신청당 최대 주말 포함 15일 이내로 제한됩니다. 이 말은 달리 말하면 최대 15일까지 가능한데 간혹 일정을 타이트하게 신청하셔서 선박의 입항이나 기타 스케줄에 의해 변동되어 재신청하는 사례가 종종 있으니 제한기간 내 여유있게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선박수리 신고 허가 서류 열람 및 작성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민원서식 다운로드를 위해서는 인터넷 검색창에서 울산지방해양수산청이라고 검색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서 화면에 보이는 홈페이지 링크를 통해서 접속을 하시면 이제 상단에 민원 바다, 또 아래에 보시면 민원 안내라고 있습니다. 눌러주신 다음 좌측에 화면 중간에 보시면 민원 서식이라고 보이실 겁니다. 요거 그대로 눌러주시면 민원 서식 검색칸이 있는데 이곳에서 선박수리라고 검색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각 지방해양수산청에서 이제 게시한 글들이 보이는데 이중 울산지방해양수산청 목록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민원 개요와 구비 서류 안내 사항들이 적혀 있고, 이제 저희가 다운받아야 할 서식이 이제 한글 파일로 서식이 이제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 눌러서 다운로드를 해 주시면 실행 시 해당 화면이 보이실 겁니다. 근데 첫 장 이제 페이지는 저희가 이제 뭐 주의사항이라든지 관련 법규 아까 설명드린 내용을 그대로 적어 놓은 것이라 설명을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장인 선박 수리 이제 허가 및 신고 신청서 양식입니다. 우선 윗부분부터 설명을 드리면 이제 선박 수리 허가인지 또 신고인지 체크를 명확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허가의 경우에는 이제 파란색 부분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고, 이제 신고의 경우에는 붉은색 부분, 요 칸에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내려가서 이제 신청인의 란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업체명은 신청 주체가 선장, 선주, 해운 대리점으로 제한되어 있으니 이 점 참고하셔가지고 화면과 같이 각각의 해당 사항을 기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어서 신청 내용입니다. 이제 우선 선장 또는 해운 대리점이 신청할 경우에는 이제 신청인은 선장 또 대리점이 될 경우가 있지만, 이제 소유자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이 선주, 소유주를 적어주시면 되고, 이제 이어서 선박의 종류, 선명, 톤수, 호출부호를 각각 적어주시면 되는데, 이제 뭐 선박의 종류에는 뭐 여러 가지가 있죠. 뭐 자동차 운반선, 뭐 그다음에 탱커류, 뭐 컨테이너선, 벌크선, 예인선 등등 선종 그대로 적어주시면 되고, 저희 이제 뭐 선박의 톤수는 총 톤수 기준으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선박의 수리 범위는 이제 장소와 수리 개소, 이렇게 해서 작성을 해주시면 되는데, 단 저희 이제 허가나 이제 수리 신고 담당자가 설명드린 위험구역 인접 부분인지 확인을 위해서 뭐 자세하게 이제 조금 기재해 달라고 요구할 수도 있으니까 요 점 참고하셔가지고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수리 방법으로는 이제 열이나 불꽃 발생하는 이제 작업을 저희가 대상으로 하다 보니까 뭐 용접, 뭐 가스 이용한 뭐 절단, 전동 그라인더, 뭐 치즐을 이용한 뭐 청락 작업 등등, 이런 식으로 수리를 어떤 하고 있는 방식을 그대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수리 기간을 작성해 주셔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수리 기간은 최대 15일 가능하고, 또 이는 저희가 이제 요 신고서를 바탕으로 전자민원 시스템인 포트미스를 작성 똑같이 해주셔야 되는데, 간혹 조금 시간을 다르게 포트미스와 다르게 적어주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저희가 일치시켜 달라고 반려를 이제 시킬 수밖에 없으니까 요점 참고하셔가지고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이제 한 번씩 이제 저희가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는 게, 신청은 저희가 이제 수리는 10시부터 하겠다라고 저희한테 작성을 해주시는데, 막상 이제 신청 접수를 10시보다 늦게 접수를 해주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도 저희가 보완 요청을 드리니까 요 점 또 참고해 주시고, 또 저희가 이제 민원 처리 법률에 따라서 이제 저희가 이 신고 같은 이제 민원 같은 경우에는 접수 시간으로부터 근무 시간 3시간 이내, 또 허가인 경우에는 접수 시간으로부터 24시간 이내 처리를 하도록 되어 있다 보니까 저희 이제 요 담당자가 계속 자리에서 뭐 요 업무만 하는 게 아니다 보니 이렇게 급하게 갑자기 신청을 하시면 저희가 이제 요때까지 검토를 못 해드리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수리가 예정되어 있으시다, 아니면 뭐 대리점의 경우 이제 선박이 입항하기 전에 미리 이제 뭐 연락을 한번 해보시고 수리를 뭐 할 예정이 있다 하시면 빨리빨리 좀 미리 신청을 해주셔가지고 수리를 못하는 불상사가 있지 않게 미리 조금 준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이제 선박 수리 장소를 적어주시면 되는데, 이거는 이제 저희 선박이 계류 중이거나 정박 중이거나 한 장소를 기재해 주시면 됩니다. 단 이제 울산항의 모든 부두와 이제 정박지에서 저희가 선박 수리 허가나 신고를 이제 허가해 드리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저희 울산항 같은 경우에 또 위험물을 이제 다루는 부두가 많다 보니까 그러한 점을 감안해서 위험물 부두는 다 이제 저희 선박 수리 허가나 신고가 되지 않기 때문에 요 부두들을 참조하셔서 이제 작성을 해 주셔야 되는데, 해당 부두 목록은 아까 그 민원 서식 받은 페이지에서 여기 첫 번째 파일인 선박 수리 허가 장소라고 이 PDF 파일을 다운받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해당 파일을 이제 실행시키시면 화면상과 같이 선박 수리 허가가 가능한 부두들을 나열해 놓았고요. 또 이제 선박 수리 신고가 가능한 부두들을 이제 적어 놓았습니다. 이제 요 해당하는 부두 이외에 이제 나머지 부두에 계류하시는 경우에는 이제 선박 수리 허가나 신고가 이제 불가함을 알려드립니다. 하나 주의사항은 저희 이제 요 선박 수리 신고 같은 경우는 이제 해당 전용 부두, 위험물 전용 부두, 장생포 호안 내는 이제 안 된다는 걸 이제 알려드리니까 요 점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화물이 이제 본선에 적재가 되어 있다면 없다면 없음, 있다면 어떤 화물이 실려 있는지 개략적으로 이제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청인, 신고인 난에 여기다가 이제 기재를 해주시고, 옆에 이제 서명인 칸에는 이제 회사 상호명과 이제 직인이 들어간 도장을 여기다가 이제 찍어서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다음 장인 작업 계획서 서식입니다. 작업 계획서상 첫 번째로 이제 선박 이제 명이랑 선박 번호 또는 호출부호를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2번은 이제 선박 수리 업체명, 또 선박 수리 업체와 신청 주체 간 상황 발생 시 필요한 비상연락망을 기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3번 작업 세부사항으로는 아까 이제 신청서상 기재한 수리의 범위와 그 다음에 작업 방법, 요 해당 내용을 이제 나누어서 여기에 맞춰서 작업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취급 장비 같은 경우 이제 용접일 경우에는 용접기, 또 그라인딩, 그라인더, 또 와이어 브러쉬 등등 기타 동반되는 장비들을 적어주시면 되고, 당연히 또 이러한 열 작업을 하실 경우에는 이제 현장에 소화기를 비치하셔야 되는데, 이러한 소화 장비를 목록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어서 안전관리자의 경우 이제 수리업체의 안전 책임자 또는 이제 해당 선박회사의 이제 공부감독, 선장 또는 기관장 등 작업 참여자가 아닌 현장 책임자를 해서 이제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리를 할 경우에 이제 용접자와 이제 작업자로 나뉘어서 작성을 하게 되는데, 이제 용접자의 경우는 말 그대로 용접 작업을 시행하는 인원입니다. 요 해당 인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용접 자격증을 이제 첨부를 해주셔야 되는데, 상세 사항은 다음 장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역칸의 작업자는 용접 작업을 제외한 이제 그라인딩, brushing, chipping 등 나머지 열이나 불꽃이 발생하는 작업을 수행하는 분들을 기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사항에서 이제 중요한 점은 이제 이 목록에 없는 이제 분들이 갑자기 작업을 하시다가 이제 적발이 되시면 요것 또한 이제 선박수리 미신고 또는 미허가에 이제 해당해서 과태료 또는 이제 형사처벌을 처분받으실 수 있으니까 요점 주의하셔서 혹시나 인원이 여기서 추가가 되어야 된다고 하시면 수시로 이제 저희가 신고나 허가를 할 수가 있으니까 요점 이제 참조하셔가지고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어서 이제 해당 작업에 필요한 작업자의 자격증 사본입니다. 저희 위에 화면에서 이제 용접자의 경우만 해당하는데, 이제 원칙으로는 이제 산업인력공단에서 발부하는 이제 국가기술 자격증, 여기 보시면 이제 용접기능사가 원칙인데, 사실 업계 현황상 해당 자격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이 없으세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요에 대한 이제 대안으로 각국의 선급에서 발부하는 이제 용접 기술 자격 인증서를 대신 대체해서 이제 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까지 허용해 드리니까 요 점 참고하셔서 요 용접자 이제 인원을 추가하실 때 꼭 요 자격증을 첨부해서 주시되 이제 요 제출하시는 주체죠. 보통 이제 선박 수리 업체인데 이제 선박 수리 업체의 상호명과 도장이 이제 같이 들어가야 됩니다. 또 그리고 저희가 이제 만약에 본선 선원이 용접을 할 경우에는 자격증 대신에 저희가 이 선원 명부를 작성해서 제출 이제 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 이제 보이시는 것 같이 이제 이렇게 작성을 해 주셔가지고 하단에도 이제 선원 명부는 보통 선사나 대리점이 되겠죠. 여기 이제 작성을 하셔가지고 이제 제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마지막으로는 이제 저희 안전관리 대책이 이제 있는데, 요 해당 사항들을 이제 준수한다는 조건 하에 저희가 선박수리 신고 허가를 이제 수리하여 드리는데, 요 반드시 해당 사항을 정독해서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여기 밑에 보시면 여기도 안전관리자, 아까 여기 위에 화면에 저희 안전관리자로 돼 있으신 분이 이제 책임지고 여기 요 해당 사항을 이제 작업자분들에게 전파하시고 또 확인을 하시고 한다는 그러한 내용들을 담은 이제 서명을 작성해서 이제 제출을 해 주셔야 됩니다. 또 이제 저희가 가스프리 증명서라고 해서 선박수리 허가에만 이제 해당하는 경우인데, 특히 이제 위험물 운송 선박은 모두 이제 제출을 하게 되어 있고, 또 이제 일반 선박이라 하더라도 이제 유류 탱크 안에 작업을 하거나 그 바로 붙어 있는 인근 장소에서 작업을 하게 될 경우에는 저희가 필요시 이제 여기 가스프리 증명서를 받고 있습니다. 요 가스프리 증명서 또한 이제 제출 시 요 제출하는 이제 신청인의 도장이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요 점 참고하셔가지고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영상의 마지막 순서로 저희 전자민원 시스템인 포트미스를 이용한 이제 선박수리 신고 및 허가 민원 신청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서 한글로 포트미스라고 이렇게 검색을 해주시면 저희가 화면 상단에 이제 포트미스 홈페이지 링크가 뜨는데요. 이걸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클릭해 주시면 저희가 이렇게 화면이 나타나실 건데, 우측 상단에 보시면 이제 로그인과 회원가입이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아이디가 미리 원래 이제 있으신 분들은 이제 바로 로그인 해주시면 되고, 없으신 분들께서는 이제 회원가입을 해주시되, 회원가입 시 이제 모르는 부분이라든가 애매한 부분이 있으시다 하시면 저희 화면 하단에 보시면 대표 문의 전화가 있습니다. 1800-1172번 이쪽으로 전화하시면 안내 이제 담당자분들께서 친절하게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로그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저희는 로그인 아이디가 있어서, 네, 잠시만요. 이렇게 로그인을 해주시면, 네, 이제 화면과 같이 이제 여러 이제 탭들이 보이실 건데, 좌측에 선박 운항이라는 탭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 신고라든지 신청 탭이 보이실 겁니다. 이 중에서 저희 선박수리 신고 신청이 있고 선박수리 허가 신청이 있는데, 오늘 영상에서는 저희가 선박수리 허가 부분으로 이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허가 신청 이렇게 눌러주시면 화면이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여기에서 저희가 허가 신청이라고 탭이 있는데, 네, 탭을 눌러주시면 이제 화면과 같이 이제 신청인 정보, 선박 정보, 신청 내용 등 각각의 입력칸이 있는데, 저희가 회원가입을 하실 때 기본사항인 업체명과 각 이제 포함된 주소, 등록번호는 자동으로 여기 입력이 되어 있어요. 혹시나 수정이 필요하시다 하시면 바로 수정이 가능하시니까 이렇게 수정을 해주시면 되고, 필요 없으시다 하면 바로 다음 탭으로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탭은 저희가 이제 선박 수리 신고 대상 선박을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 네, 돋보기를 눌러 주시면 화면과 같이 검색창이 보이실 건데요. 여기에서 선박명, 호출부호, 선박번호, IMO 번호 중 편하신 걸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선박명으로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순찰호라고 검색을 눌러주시면 화면과 같이 목록이 보이실 텐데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정보가 더블 클릭해 주시면 바로 해당 이제 포함된 정보들이 자동 기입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선박 정보도 끝이 난 거고, 저희가 신청 내용은 저희가 서면으로 작성했던 신고서와 동일하게 작성을 해주시면 되는데, 수리 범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신고서상에 기관실 네, 주기관 냉각수용 해수 파이프 교체라고 이렇게 적으시면 되고, 수리 방법은 용접, 또 산소 아세틸렌 가스 절단, 전동 그라인더 절단 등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수리 기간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신청서상의 날짜와 시간까지 동일하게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5월 20일 10시부터 5월 30일 17시까지. 저희가 시스템상에는 시간 단위까지밖에 입력이 안 되기 때문에 혹시나 이제 신고서상에 분 단위까지 작성을 하신 분들께서는 그 시간까지만, 앞에 시간까지만 맞춰주시면 저희가 신고서 내용과 이제 포트미스 전산 내용을 비교를 해서 이제 저희가 분 단위까지 이제 그걸 보고 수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선박 수리 장소는 선석까지 있다면, 선석 번호까지 나온다면 선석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그리고 비고란에는 이제 안전관리 대책을 저희가 서명 이제 준수하겠다는 서명부를 받기 때문에 여기다가 조건으로 안전관리 대책 준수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첨부 파일은 저희가 이제 첨부 파일을 작업계획서와 이제 자격증 사본을 같이 이제 해주시면 되는데, 아까 저희가 이제 한글 파일 서식에 신청서 서식부터 이제 작업계획서, 이제 자격증 사본, 안전관리 대책까지, 또 이제 위험물 운송 선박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스프리 증명서까지 같이 한 번에 스캔을 해서 첨부를 해주셔도 되고, 각각 나누어서 등록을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저희 같은 이렇게 파일 업로드가 완료가 되었는데요. 네, 이제 끝입니다. 여기서 이제 최종적으로 혹시나 뭐 틀린 게 없는지 한 번 더 검토를 해주신 다음에 뭐 특이사항이 없다고 하시면 우측 상단에 보시면 저장이라고 이제 확인이 되실 거예요. 이거를 눌러주시면 저장이 되었습니다 라고 안내가 나오는데, 네, 이제 신고는 끝났습니다. 혹시나 신고가 잘 되었는지 확인을 해보려면 이제 허가 신청 내역에서 위에 상단에 전체 탭으로 놓으시고 검색을 해주시면 저희가 신고 번호와 이제 번호가 나오고 수리 기간 이렇게 확인이 되시고, 맨 끝에 상태가 이제 미허가라고 이제 확인이 되실 거예요. 요 상태는 저희가 신청은 했지만 저희 담당 주무관이 이제 확인을 아직 안 했거나 확인 중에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담당 주무관이 이 신고서가 전산상에 올라온 것을 보고 이제 검토 후에 특이사항이 없으면 바로 이제 허가 수리를 내드릴 거고요. 혹시나 특이사항이 있다면 반려 조치와 동시에 어떠한 어떠한 사항을 보완해 달라고 따로 연락을 드릴 겁니다. 그렇게 하면 다시 또 보완을 해서 아까와 같이 다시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영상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에 담당자 연락처를 기재해 놓을 테니 언제든지 문의사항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